폐광 지역에서 한밤중에 응급 환자가 발생할 경우 환자를 치료해야 할 야간 응급실이 제구실을 하지 못하고 있다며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선군의 고한 사북 남면 지역 주민은 모두 만 사천여 명. 낮에는 몇몇 병원이 운영되지만 야간에는 소규모 개인 병원 딱 한 곳만 문을 엽니다. 정선군이 매년 이억 삼천만 원을 지원해 응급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야간 응급의료기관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너무 고령이라 신속하고 적절한 응급처치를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부부 의사가 병원을 운영하는데 원장은 나이가 여든 살이 넘습니다.
의사진 또 장비 미비로 인해서 제대로 된 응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 의료사고는 속출이 되고 있고요. 이게 또 개선이 되지 않다 보니까 주민들은 늘 불안에 떨고 하루빨리 이게 시정돼야 될 상황이라고 봅니다.
제 기능을 하기 어려운 병원을 야간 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했다며 주민들이 불만을 표시하고 있지만 정선군은 협약을 파기하고 응급의료기관을 바꾸는 걸 부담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대신 병원에 당직 의사 채용을 권고하는 한편으로 공중보건의사 배치를 강원도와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응급의료 전용 헬기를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